안녕하세요. 영혼의 치유자 아하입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정말 제가 존경하고 닮고 싶은 롤모델 루이스 헤이의 치유 읽으면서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읽었을 때는 그냥 흘려 읽었었던 부분인데 거울 육아를 쓰신 최희수 소장님께서 두드리면서 마음속 분노를 빼내라 이렇게 하셨는데 이 부분이 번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몸의 긴장 풀기. 가끔은 몸의 긴장을 풀 필요가 있다. 경험과 감정은 몸속에 흔적을 남긴다. 말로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억눌러 왔다면 문을 꼭 닫은 차 안에서 소리를 지르는 것도 긴장 해소에 도움이 된다. 쌓인 분노를 풀기 위해서 침대를 두드리거나 베개를 치는 것도 테니스나 달리기만큼 좋은 방법이다. 얼마 전에 나는 이틀 정도 어깨가 몹시 아팠다. 무시하려 했지만 고통은 사라지지 않았다. 결국 나는 가만히 앉아서 스스로 물어보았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지? 그리고서는 깨달았다. 마치 타들어가는 것 같다. 탄다. 탄다. 그렇다면 이것은 분노야. 도대체 뭐 때문에 화가 났을까? 왜 화가 났는지 이유를 알 수 없어서 글쎄 이유가 뭔지 한번 알아보자 라고 말했다. 나는 침대에 커다란 베개 두 개를 얹어놓고 있는 힘껏 치기 시작했다. 12번쯤 내리쳤을 때 나는 화가 난 이유를 깨달았다. 이유는 너무도 분명했다. 그래서 나는 더 세게 베개를 내리치면서 분노의 감정이 몸속에서 빠져나가도록 했다. 그렇게 하고 나자 마음이 홀가분해졌고 다음날부터 어깨가 아프지 않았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예전에 흘려보았던 것이 섬광처럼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문을 꼭 닫은 차 안에서 소리를 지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했고, 쌓인 분노를 풀기 위해서 침대를 두드리거나 베개를 치는 것이 좋은 방법이래요. 여기에서 자세히 보면 화가 나서 베개를 두드린 게 아니에요. 이 감정이 무엇이지? 도대체 뭐 때문에 화가 났을까? 이게 분노는 분노 같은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 그래서 루이스 헤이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유가 뭔지 한번 알아보자. 그러고 나서 베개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힘껏 치기 시작했다 라고 나오거든요. 12번쯤 내리쳤을 때 나는 화가 난 이유를 깨달았다 라고 쓰여 있어요. 분노를 풀어내고 두드리면서 내가 왜 화가 났는지, 무엇 때문에 화가 났는지, 이 분노의 대상이 누구인지 그 원인을 알게 된 거죠. 12번쯤 내리쳤을 때 나는 화가 난 이유를 깨달았다. 이유는 너무도 분명했다. 그래서 나는 더 세게 베개를 내리치면서 분노의 감정이 몸속에서 빠져나가도록 했다. 이유를 알고 나서 더 세게 두드리고 분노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분노의 감정이 몸속에서 빠져나가도록 한 거죠. 그렇게 하고 나자 마음이 홀가분해졌고 다음날부터 어깨가 아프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게 무언지는 모르겠는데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어딘가 몸이 아프다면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지금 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지? 다음에 마음속에 어떤 분노가 느껴진다면 도대체 뭐 때문에 화가 났을까 생각해보고 일단 먼저 두드려 보는 거예요. 침대를 두드리든 베개를 두드리든 소파를 두드리든 힘껏 두드리다 보면 깨닫게 될 거예요. 아, 진짜 이 분노가 무엇 때문이었는지. 그리고 알게 되면 더 세게 내리쳐서 두드려서 그 분노 우리 몸속에서 빠져나가도록 해요. 억압된 분노가 내 안에 있었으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분노 빼라고 몸이 알려주는 신호겠죠.
우리 그렇게 분노 빼내고 마음속에 화도 풀어내고 자유롭게 살아요. 홀가분하게요. 오늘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